반갑습니다. 포토샵 카메라 팬 여러분, 어도비코리아 강진호입니다. 새롭게 출시된 포토샵 카메라와 그 기능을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포토샵 카메라는 현재 iOS와 안드로이드에서 모두 활용하실 수 있습니다. 앱에 들어가시면 바로 사진을 찍거나 카메라 롤에서 사진을 선택하실 수 있는데요. 저는 먼저 갤러리의 사진 하나를 선택해 보겠습니다. 하단 렌즈를 자세히 보시면 포토샵 카메라가 해당 사진을 사람으로 인식하고 있음을 확인할 수 있고요. 렌즈를 누르시면 사람에게 적용시킬 수 있는 다음과 같은 효과들을 보실 수 있습니다. Portrait 효과, 혹은 스펙트럼 효과, 또는 팝 아트 효과 등을 직접 적용해 보실 수 있는데요. 사진을 길게 꾹 누르시면 원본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렌즈 속 글자 사이즈, 위치 조정 역시 손가락 탭만으로 간단하게 조작하여 사진을 꾸미실 수 있습니다. 이 외에도 빌리 아일리시 필터와 같이 셀러브리티와 협업을 통한 새로운 렌즈가 지속적으로 추가되고 있으니 여러분도 한번 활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또한 이런 인물 사진 이외에 풍경 사진에 적합한 렌즈들도 보여드리겠습니다. 포토샵 카메라 사진 분석이 끝났고요. 해당 사진에 적합한 하늘을 바꾸는 필터를 선택하면 창밖의 하늘에 대한 다양한 영상 효과까지 적용시킬 수 있게 됩니다. 이외에 더욱 다양한 렌즈들은 추가하기 버튼에 들어가셔서 더 살펴보실 수 있고요. 원하는 렌즈를 포토샵 카메라에 추가하셔서 마음껏 활용해 보세요.